이것도 거의 윈도우 화면 비슷한 전경입니다. 피레네 산맥 거의 정상을 다 와가는 것 같은데 하늘과 대지의 경계가 너무 선명해서 정말 아름답습니다. 육체가 힘든 것은 이 아름다운 자연이 있다 보니까 힘듦조차도 좋게 느껴집니다. 정말 아름답습니다. 근데 나폴레옹이 스페인 정복을 위해서 대군을 이끌고 이 산을 넘었다고 해서 나폴레옹 길인데, 과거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길이었겠지만은 한쪽은 공격하는 사람, 스페인 입장에서는 침략자죠. 옛날에 대군이 넘어가던 말과 발굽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.